아쉽다. 목도 이렇게 좀 이렇게 길게 이렇게 아래가 아즈벤야 다와리 치와와. 혹시 불편한 거 있으면 얘기 꼭 해줘.
알겠습니다.
알았지? 어.
<laughs> 맞아, 맞아.
와, 옆에서 그럼 형이 와가지고 예! 내가 만든 용이 이길 거야! <laughs> 10,000명이나 투표를 해놓고 그 10,000명 다 어디 갈 거야? 어? 꾸삐 바보라고 해놓고 왜 281명밖에 가입을 안 한 거야?
아, 또 혼자 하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 촬영하셔야죠.
엊그저께 브이레고 찍지 않았나 우리?
아이, 근데 택배 이렇게 많은데 또 해야죠.
맞다. 오늘도 게 너무 많아.
그니까요. 몰래 택배 가시려고. 이거 뭐예요?
이거 <laughs> 뭔지 뭐. 아, 너무 많이 사다 보니까. 아, 미니언즈. 이번에 새로 나왔거든, 미니언즈. 야, 이거 봐봐.
우와, 귀엽다.
귀엽지? 미니언즈 파티 버스. 캐릭터 너무 귀엽지 않아? 오, 얘 새로 나온 친구 아니야? 메가 미니언 고즈.
오랜만에 나온 거죠?
진짜 오랜만에 나왔지. 그지? 기존의 미니언즈는 노란색 박스로 나왔었거든. 근데 이번에 영화 개봉 또 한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서 나오는구나.
그거에 맞춰서. 그루. 이 그루가 근데 좀 사실적이라서 조금 좀 무섭긴 하다.
무서워.
그지? 얼굴이 다 프린팅이네. 평소에도 좀 이렇게 잘 해주지. 프로모션이 또 왔어. 와, 아, 이게 제품이고.
이거 괜찮다.
이거 가성비 너무 좋지 않아?
괜찮은데요? 피규어 갖고 싶은 사람들.
미니언즈 배틀팩. 둘, 셋, 넷, 네 마리. 거기다 오토바이 이것도 떼샤다면 예쁠 것 같지 않아? 미니언즈 애들 또 떼로 몰려다니잖아. 야, 빠비보베봉. 떼로 몰려다니잖아.
이야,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가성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프로모션 우주인.
괜찮다.
이게 건우야, 네. 주황색 우주인이 그렇게 구하기 힘들었어.
그 책 사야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정확해, exactly 정확했어. 근데 이번에 이렇게 프로모션으로 나왔단 말이야.
근데 산소통이 없잖아요.
아, 산소통은 그렇게 구하기 어려운 브릭은 아니라. 아, 그렇지.
아, 따로 사면 되구나.
요게 구하기 힘들었다.
어제 우주 미니 피규어 나왔더라고요.
아, 맞아. 스페이스 시리즈. 그 아래 QR코드를 스캔하면 나오던데? 그지? 원래 그게 저 유럽 쪽밖에 안 됐었거든, 이전에는. 근데 이번에는 이제 한국에 들어오는 물건들도 다 QR이 되는 것 같더라고.
이건
아, 이것도 미니언즈야. 야, 이거.
크네요.
짜잔. 이게 이번에 나온 미니언즈 중에 제일 큰 제품. 요게 약간 좀 음침해가지고 얘랑 같이 두면 예쁠 것 같잖아. 헌티드 맨션이랑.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게요.
그지? 음침한데 여기는 밝아. 지금 이렇게 막 뛰어놀고 있는 막 그런 비주얼, 그 약간 천국과 지옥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루스 패밀리 맨션이래. 와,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커졌냐? 바나나 먹었나 봐.
원래 이렇게 커요? 미니언 피규어 많은데.
메가 미니언 팀. 얘 눈이 빨개졌어. 컴퓨터를 많이 했나 보다. 컴퓨터를 이렇게 많이 하면 눈이 이렇게 시뻘개져가지고, 아, 컴퓨터를 적당히 해야 돼. 야, 이거 팔도 이렇게 길어졌다. 이렇게 뚱뚱해졌어? 야, 이거. 아, 그리고 프로모션이 또 받았지롱.
그럼 두 개네요?
14만 원당 하나씩 증정이 돼서 나눠서 주문했지. 공홈, 혹시라도 공홈에서 한 번에 이렇게 주문하면 안 됩니다. 네, 30만 원 살 거 15, 만약에 예를 들어 14만 원 프로모션, 14만 원 사면 프로모션 준단 말이야. 근데 30만 원어치를 사지 말고 14만 원, 16만 원 이렇게 나눠서 구매하시면 프로모션을 두 개 받을 수 있습니다. 요거 많이들 모르시더라고.
근데 저 뭘 처음 알았어요.
예? 진짜?
무조건 하나만 주는 줄 알았어요.
아니야. 더 받을 수 있어. 이거는 뭐 lego 조금만 하시는 분들은 다. 이게 뭐지? 알리에서 온 것 같은데? 시끄러웠다, 알리. 알리가 <laughs> 저기 직구 때문에 너무 저기 시끄러웠다.
근데 그게 막 하루아침에 계속 바뀌어가지고
아, 맞아. 나도 영상 만들고 있다가 갑자기 뭐 철회한다고 했다가
그래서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내가 영상 만들다 못 만들었잖아. <laughs> 정확히 뭐가 정해진 게 없다.
맞아요.
너무 아쉽다. 아, 이거 쿠마몬. 쿠마몬. 이게 뭐냐면, 아니 이번에 또 이제 알리랑 또 해야 되잖아. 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가 진행하는 거는 전부 그 알리익스프레스 확인 후에 진행되는 거니까 너무 염려 마세요. 이런 시리즈야. 우리 저번에 일본 그 가옥 시리즈 했었잖아. 더 작아. 더 작아. 더 접근성이 더 쉬워. 쿠마몬 정식 라이센스 받은. 참 요즘 이렇게 잘 나오더라고. 이 브릭 퀄리티를 한번 보고 싶은데 내가 박스 없는 걸로 주문했네. 에이, 실수했다.
이거는 만드시려고 다 사신 거예요?
만들어 보려고 알리에서 좀 해야 될 것도 골라야 돼서. 오! 아, 이거 우리 썸네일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건우야?
이거 뭔데요? 작은데?
그거야. 아! 야, 이걸 또 저희 보내주셨습니다. lego에서. 아, lego 관계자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홍보 또 열심히 해봐야 되는데, 아, 펠비스트 상태가 왜 이러냐.
왜요?
눈이 없어. 아, 해외 창작 진짜 멋있게 막 많이 나왔단 말이야. 근데 사실 아, 난 좀 아쉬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프로모션으로 이렇게 나온 게 좀 좋은 것 같은데.
의미가 있는 거지. 반지의 제왕 이렇게 프로모션으로 나왔다는 게 그 의미가 있는 것 같아. 근데 용 좀 통짜 드래곤으로 나왔으면 아쉽다. 목도 이렇게 좀 이렇게 길게 이렇게 아래로 약간 이런 맛이 있어야 됐었는데, 아, 날개도 좀 닌자고로 가려다 말려다 한 것 같고, 브릭들도 이렇게 그래.
형, 근데 이거 받은 건데 그렇게 투덜대도 돼요?
lego 코리아 관계자님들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제가 편집할 테니까 걱정 마세요.
lego 화이팅!
네.
아, lego가 없으면 굶어 죽는 사람이라.
다음 달에 그거 나오나요?
바랏두르 사면은 이거 주는 거. 내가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lego 스토어에서도 이걸 증정한다고 하니까 lego 스토어 오픈런이, 치열한 오픈런이 가야지.
형은 무조건 사셔야죠. 형 또 반지의 제왕 좋아하시잖아요.
바로 달려가야지. 반지가 주종이었지.
다음 달 브이레고는 진짜 볼만하겠는데요?
긴장해도 좋아.
긴장해야 되는구나. 이건 뭐예요? 쿠팡이네.
이거는 혹시 몰라 나도. 쿠땡. 오! 박스 상태 아주 좋게 왔습니다. 박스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100% 칼바.
괜찮다.
공홈이요 완전. 아, 폴라로이드. 이거 진짜 갖고 싶었단 말이야. 근데 가격 때문에 조금 망설이다가 그러게 있었는데 9만 원대까지 떨어졌네? 바로 샀지. 9만 원.
맞아. 이거 좀 예쁘긴 했어요.
아, 9만 원에 바로 샀지. 이거 인테리어 소품으로 진짜 좋거든? 실제로 이렇게 사진도 이렇게 쫙
형, 근데 이거 실제로 사진이 나와요?
안 나오지 않을까?
여기 나오는데?
이게 실제로 사진이 어떻게 나와?
그럼 너무 말이 안 되죠? 나중에 한번 해봐요, 조립해서.
맞아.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 우리 저기 팬 소중한 우리 팬분께서 선물해 주신 거야. 또 요즘 여러 가지 블럭들 만들고 있잖아. 이게 요거 약간 쿠마몬이랑 같이 둬도 예쁠 것 같지 않아? 이렇게?
그니까요.
약간 이렇게 일본 느낌의 가옥들이 요즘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이거 이렇게 4개가 한 세트거든. 또 이거 4개 합쳐가지고 이제 동서남북으로 사방향으로 이렇게 합쳐가지고 귀엽지?
신기하다.
오리, 뭔가 음식 가게, 치킨, 약간 닭 잡는 정육점 같은 느낌이다.
네.
팬분께서 이렇게 선물해 주신 거라.
근데 진짜 많이.
오, 이거 봐, 포장마차. 메이플 스토리 포장마차 알지? 대만 맵에 포장마차 있어. 포장마차 그 몬스터로 나온다고. 나만 아는 건가?
아니, 지금 아실 거예요.
세월이 야속하다. 나이 먹기 싫다.
나이 많으시.
가끔 슬플 때가 있다.
그런 생각. 아, 그래.
벌써 내가 34살이야. 이거 파란색도 있어. 파란색은 1+1이야. 근데 피규어가 약간 프렌즈 미니돌 스타일로 나왔는데 사실 나는 피규어보다는 이 건물에 더 흥미가 있거든.
아,
우동?
라면.
우동? 라면 가게인가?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우리 선물해주신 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내가 정말 아끼는 팬분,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또 이렇게 세트 4개 세트다. 그리고 이거 짜자잔! 오 소장님 알지?
네.
lego 창작가로 유명하신 그 오 소장님의 스타벅스 1층을 모델로 한 카다벅스 커피.
커피.
대박이지. 이것도 보내주셨어. 나 이거 없었거든.
그 오피스 제품.
맞아. 저번에 그 오 소장님 오피스 건물 했었잖아. 그거 옆에 두면 예쁠 것 같아. LED도 전부 다 들어온다고 이렇게. 반짝 반짝 작은 별.
형 또 커피 좋아하시잖아요.
커피 엄청 좋아하지. 커피 한 잔 하면서 탁 만들면 기가 막히겠다. 그리고 이거는 나 처음 봤어. 이것도 보내주셨는데 본 적 있어?
없어요.
대박이지.
우와.
지에스타라는 또 중국 블록 회사인데 약간 가든 같은 느낌이야.
정원인가?
이건 그 리븐델에 있는 약간 그런 정원의 모습이 또 한켠에 있네. 그지? 외국 창작가가 만든 것 같은데 정확한 내용은 나와 있지 않아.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고 한번 만들어 보라고 보내주셨거든. 팬분께서 다 보내주신 겁니다.
좋겠다.
보이지? 이렇게 거대한 쇼핑백에 보내주셨어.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잘해야겠네요, 형.
아, 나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켜봐 주고 계셔서.
그러니까요.
이게 modular판 2개야. 엄청 클 것 같지?
그래요?
Modular 2개짜리야. 이런 거 modular 가운데 싹 하나 껴주면 디오라마 할 때 분위기 up.
그리고 이거 나 이거 자랑하고 싶었어.
이거 뭐예요?
이거 대박이지 않아?
우와, 이거 원소기호 아니에요?
미쳤지? 아, 이거 그거잖아.
뭐예요?
lego 컬러 팔레트. 기존에 나와 있는 lego 컬러는 여기 다 있단 말이야.
우와, 신기하다.
딱 이렇게 lego 조립하다가 아, 이게 무슨 컬러였지? 띠디디디디띠 띠디디디디띠 블루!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처음 봐요.
미쳤지? 이것도 그 팬분께서 갖고 싶다고 말씀드리니까 하나 구해주셨어.
대박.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형, 근데 이 정도 선물 주시는 거면 형을 진짜 아끼시는 분인가 봐요.
저도 진짜 존경하는 분입니다.
아, 존경까지 하신 분이에요?
다음번에 기회가 뵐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꼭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싹 우리 집 가보다.
이야,
5831번째 팔레트다. 건우야, 적어놔라.
괜찮네요.
너 포스터 한 켠에도 이렇게 좀 한정판 이렇게 스티커를 한번 붙여놓는 게 어때?
제 거요?
1-18 이런 거.
제 건 5개밖에 없습니다.
105?
그럼요.
그리고 몰라, 나도 모르겠는데.
이건 뭐예요?
아, 이거 그거다. 이게 이번에 새로 나왔거든. 멋있지? 카다. 아니, 엄청 멋있게 나왔더라고. 911 대박이지. 완전 멋있지.
2개예요?
아, 이게 이벤트 상품으로 좀 보내주셨다 그랬는데 내가 이거 3개는 이벤트용으로 쓸 거야.
아, 어떤 이벤트?
요 리뷰에 댓글 남겨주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 카다 유튜브 팔로우 이벤트랑 같이 해서 카다 유튜브 팔로우 하시고 이 영상의 리뷰에 댓글 남겨주신 분한테 추첨을 통해 오호.
이 영상이요? 지금 이 영상?
아니, 이 영상 말고 이거 리뷰 올라오면 영상입니다. 네, 그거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야, 이거 4개 이렇게 왔다.
이야, 멋지다.
아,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그러면 그렇게 리뷰를 한번 조만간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카다 신제품 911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죠. 예쁘지? 아, 박스가 근데 나는 이 박스가 좀 더 예쁘게 나오면 그냥 all black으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그런 일말의 아쉬움은 있다. 모터 들어있는 버전.
멋지다. 형, 근데 이거 시작하셨어요? 저번에 하려고 했던 거?
아, 지금 공구 중이야. 지금 이 영상 언제 올라가지?
이거요?
금요일? 토요일? 오늘이나 내일까지밖에 안 해.
아, 오늘이나 내일이요?
오늘이나 내일까지밖에 이거 특가로 진행 안 하고, 여기다 또 이거 정리함 하나당 포르타 정리함 하나씩 준단 말이야. 이거 사은품으로 이렇게 나가. 이런 이례가 없대. 이랬던 사례가 없대, 여기 회사에서. 그래서 좀 내가 간곡히 부탁드렸지. 우리 꾸러기님들이 이 정리함을 아주 원하고 계시니까 사은품을 좀 잘 챙겨주세요 대표님 해가지고 감사하게도 1+1으로 지금 오늘까지, 내일까지, 오늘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도 블럭 도사가 될 수 있습니다. 꾸꾸루꾸루 삐삐.
그거 좀 오랜만이다.
그리고 이거 다 만들었어. 짜자잔, 보여줄까?
여기는 무덤이에요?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할 수가 주의해야 돼.
아니 근데 신제품 여기 다 모여있네요. 형, 이 정도면 장식장 하나 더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다 놓지? 장식장을 어디다 놔야 돼? 요거 배트카 멋있지? 나는 요 뒤에 요 날개 부분에 그 박쥐 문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
괜찮네요.
그리고 이렇게 슈터 발사할 수 있어.
오.
대박이지. 갖고 놀 수도 있다고.
형, 근데 이거 싫어하는 사람은 어떡해요?
그러면 이렇게 뗄 수도 있어.
아, 분리가 되구나.
요게 또 그리고 받침대가 들어있어가지고 받침대 이렇게 해서
전시할 때.
안 끼워지냐?
아, 형 lego 도사 맞아요?
기다려봐. 아, 됐다. 삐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이런 식으로 전시할 수 있지.
괜찮네요.
명판도 들어있다고. 그리고 아주 귀엽지. 우리의 아기 사자 심바. 이렇게 앉아가지고 앉아있는 느낌도.
귀엽다. 한번 들어주세요.
아즈벤야다와리 치와와 약간 이런 느낌. 던전 앤 드래곤과 견줘도 꿀리지 않는다고. 우리 아기 심바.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아?
사자가 이기죠. 근데 얘도 있네요.
공룡. 미쳤지. 이 파충류들의 이 숨막히는 혈투. 마치 고질라와 콩 영화를 한 편 본 듯한 그런 장.
약간 어릴 때 모습을 보는 것 같아.
그지? 약간 이렇게 와 옆에서 그럼 형이 와가지고 야!
<laughs> 맞아, 맞아.
내가 만든 용이 이길 거야! 공룡 그런 거 한 주먹거리도 안 된다고! 그러면 이제 이 정리함이 필요하실 거예요.
<laughs>
피 튀기는 혈투를 하고 나시면 이 정리함에 이 부품을 이렇게 분류해서 넣어놓으실 수 있습니다.
아, 이것도 만드셨네요.
아, 우주왕복선 발사대 아르테미스. 대박이지. 아, 반복 조립의 끝을 보여줬지만 난 만족했다. 하지만 전시할 데가 없다. 우주 모으시는 분들만 사세요. 제발. 그리고 2층 버스. 짜자잔 이렇게 된다. 봐봐봐. 근데 이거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 건전지로.
아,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움직이는 줄 알고.
<laughs> 전기 버스더라고. 그리고 지바겐 너무 멋있지. 나 진짜 이렇게 lego를 조립하면서 가슴 뛰던 적이 정말 오랜만이었던 거야. 그만큼 근래에 나온 lego 중에 가장 best of best였다. 최고의 lego였다. 미쳤지. 어떻게 이렇게 만드냐?
또 사실 거예요?
내가 두 개씩은 안 사.
원래 두 개씩 사셨잖아요.
<laughs> 두 개씩 놓을 데가 없어. 봐봐. 하나면 하나만 있으면 돼. 근데 lego에서 안 보내주셨으면 난 무조건 달려가서 이거부터 샀지.
사야.
아니, 차 두 대가 어떻게 다 예쁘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형, 근데 카페 회원 수는 좀 늘었어요? 왜 울어요?
마음대로 오시던데. 몇 분이나 있는지 한번 봐보자.
그래도 꽤 많이 오셨던데?
아, 291분이다.
많이 오셨는데요?
그런 건가? 291. 하루에 글이 3개 정도 올라오네. <laughs>
망한 거 아니에요? <laughs>
망하다니. 망하다니.
아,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이야.
이제 시작이죠. 근데 카페 이름부터 좀 이상한데?
너희들이 뽑았잖아. 너희들이 이 이름에 <laughs> 10,000명이나 투표를 해놓고 그 10,000명 다 어디 갈 거야? 꾸삐 바보라고 해놓고 왜 281명밖에 가입을 안 한 거야?
그 매니저분 많이 지원하셨어요?
매니저분들은 많이 지원해서 조만간 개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뽑힌 분들에게만 연락드리니 5월 내로 연락이 없으면 죄송합니다.
형, 근데 직원분도 많이 지원하셨어요?
아, 몇 분 지원해 주셨는데 저희가 그래도 또 이렇게 열심히 또 검토 중이니까 직원분들 지원해 주신 분들께도 5월 내로 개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연락을 못 받으신 분 죄송합니다.
야, 이 영상을 보고 지원한 사람이 있으셨나 보네요.
한 3분 정도? 그렇게 경쟁률이 치열하지가 않아. 우리나라에 이 lego 관련된 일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
그쵸, 아무래도. 이제 지원은 마감하신 거죠?
아니, 아직 열려 있습니다.
아, 아직 열려있나요?
아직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 5월 22일 전에 지원해 주셨던 분들에 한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 달 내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연락을 못 받으셨어요. 죄송합니다.
그래, 영상 이거 올라갈 때는 안
네. 이거 올라갈 때도 받아요.
받아요.
네, 받습니다. 그럼 다 된 건가?
네.
오늘의 브이레고. 근데 브이레고 망하지 않아?
아니에요, 요즘 인기 폭발이에요.
잘 안 나오던데? 아, 그래?
<laughs> 제가 한 2,000회 보고 형이
나만 보는 것 같던데? 내가 한 35,000 view 정도 보는 것 같아.
35,000. 그럼 아무도 안 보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이렇게 노잼 컨텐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 하나도 없는 거 뭐가 재밌다고 이렇게 봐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겸손하면서 살겠습니다. 후덜덜. <laughs> 요즘 무섭습니다. 후덜덜.
왜 이렇게 쫄아 있어요? <laughs> 아이.
위축이 되더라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블록 덕후가 생긴다면 <laughs> 성공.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 야, 혹시 불편한 거 있으면 얘기 꼭 해줘.
알겠습니다.
알았지?
아무래도 저희가 이 컨셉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 여러분 이거 다 전에 올라갔던 거 다 컨셉인데 직원분께 최선을 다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끝!